했어요?
아니 술도 안 마셨는데 벌써 이러면 아니.
님 풍채에는 딱 맞는 술잔이에요, 그게.
어!
와!
어 뭐야?
아유 반갑습니다.
아 뭐야, 저 수라탕님이야?
네!
건배!
네!
화이팅!
아니요, 그 제가 얘기 안 했는데 몰로님이랑 저랑 동점인 게 이해가 안 가요. 저 이거 봐, 저 뭐 보고 싶어 유튜브에서 봐, 이 닭대가리야.
저 혼자만 쓰리디야 저거.
아, 아, 야 저분 취했다니깐요.
네? 지금이요?
유튜브. 매 맞을 준비할게요. 저 들어가, 저 이미 들어왔어요, 여러분. 들어와 있. 와, tracker요, tracker요. 됐다. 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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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이거 됐어. 어? 잠깐만, 이렇게 하고. 아싸리, 아싸리, 다 됐다.
이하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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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.
카카.
반갑습니다.
사장님
아이고.
잘 지내셨나요?
오셨나요?
아 너무 잘 지냈죠. 아이고.
콘텐츠 마무리 되셨나요?
네네네네. 제가 잘 마무리해 가지고 이렇게 이런 자리가
끼끼 엄마 찾는데요?
어 그 누구
겜.
잠깐만.
어린이집에 있나요 혹시?
<laughs> 네.
애
우리 애기, 우리 애기가 지금.
아 잠깐만. 끠끼.
어, 저, 저 편한 복으로 갈아입었어요.
와!
아니, 뭐야, 반응!
헐!
아니, 근데 진짜 집에서 입을 것 같은 그런 복장 했는데 반응이 저러니까 뭔가 부끄럽네. 뭐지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꾸꾸야, 이거, 이거 곤란한데.
아니야. 부
이거, 저기, 이렇게.
아니, 오늘 왜 이렇게 뭔가 다들 뭔가 얌전한 것 같아.
끼끼님.
약간 낯가, 낯가리는 느낌이에요.
<laughs> 우정잉 님이 너무 순해졌대요.
버리고 있겠죠. 오빠 지린다.
<laughs> 어, 언니 원래 순한데?
아, 그게 아니고, 아, 원래 순해요. 저는 시비만 안 걸면은 순하죠.
뭔 소리예요? 어제 진짜 끠끼님 진짜 개 열받았어요. 카, 카스 숨바꼭질 대회 하는데 우정잉님 연명 야랄 오브 야랄 다 해가지고 이거 깜짝 개 열받아가지고 자꾸 뭐 인터뷰하고 있는데 자꾸 뭐 무슨 뭐 아 인터뷰 길다 하면서 막 처먹을까 막 무슨 무슨 메뉴 같은 거 처치고 있고 사람들 도배하고 있고 아주 개 열받게 만들었다고요.
왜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그래도 그거 비즈니스니까 괜찮지 않나요?
그게 아니고, 그게 아니고 인터뷰 한동안 사람들 심심할까 놀아준 거죠. 그 사람들 얼마나 심심하겠어요.
아, 배려.
아니 네가 심심해서 한 거잖아요, 네가. 예?
아니, 제가 심심해서 한 게 아니고 사람들 심심할까봐 놀아준 거라고요.
아니 이 사람만 나도 못, 올- 못 올라갈 줄 알아?
못 올라가죠?
야!
못 올라가죠?
너가 심 너가 심심한 거잖아.
못 올라가잖아요. 아시겠어요?
아니, 술도 안
니
님 풍채에는 딱 맞는 술잔이에요, 그게.
마셨는데 벌써 이러면, 아니.
야, 이 쓰레기통아, 들어가.
그거 마시라고요.
내가 공익 쓰레기통이다.
거기다가 부어서 마시세요, 그냥. 님 풍채 딱 맞네.
어이가 없네. 너, 너, 너도 들어가. 너 너도 들어갈 준비하세요.
뭔 소리야, 저는 안 들어가. 이런 집을?
그쵸. 어. 어!
와!
어 뭐야?
아유 반갑습니다.
아, 뭐야, 저 수라탕님이야?
와! 와, 수탁님!
헐.
아니, 수...
와, 진짜 처음으로.
와!
그니까
<laughs>
헐, 야, 이거 손캠이 아니고 그냥 뭐 상반신 캠인데 상캠?
처음 본다.
아, 세팅도 개 예쁘게 했네?
멋있는데. <laughs>
근데 저거 보고 잘생겼다 하는 사람들 뭐지 도대체? <laughs>
가오 부리지
아니
에,
마시라고요.
아니 잘 보세요. 저도 얼굴 가리고 이렇게 하면은
그러니까요. 에?
아 다르잖아요, 수탉님하고 저하고.
다르긴 하네.
어? 와 신기하네요 정말. 우리 또 수탉님이 또 오백 일이라고 또 이렇게 또 캠하시고 우-, 또 끠끼님도 오백 일이라고 또 이렇게 풀트 힘든데 이렇게 또 하고 계시고.
아, 아,
그러니까 감동이야
음.
감사합니다.
진짜로.
불러주셔서.
아, 불러야죠. 뭐 꼬피님을 부를 순 없잖아요.
왜 그래?
<laughs>
안주 소개부터 하죠.
네.
전 마지막에 할게요.
네, 저, 저부터 그러면 가져올게요.
네.
저는 음, 술 마실 때 뭔가 굉장히 배가 부른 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근데 저 배가 안 부르고 싶어서 비, 비싼 어,
아!
어?
어, 어,
육회인가?
와우.
비싼 한우 육회 육사시미랑 고민했는데 육회가 나을 것 같아가지고 한우 육회로 이렇게
맛있겠다.
최고!
랑 어, 육회랑
아,
아 이거 안 보이는데
와!
뭐야? 아!
낙지탕탕이
뭐야 저거! 나
와.
와, 낙지탕탕이!
산낙지?
낙지탕탕이. 끠끼님은 뭐 가져왔어요?
저는 오늘 이제 하이볼이랑 레드
오.
와우.
와인이랑 그리고 닭, 네, 그리고 닭꼬치랑 샐러드랑 봉골레 파스타.
오 와인! 아니 잠깐 아니 미친 자 잠깐 아 봐봐 완전 완전 그 많이 그거네.
네, 저 많이 준비했습니다.
아니 근데 어머님이 너무 정성 들여서 준비 잘해주셨다.
아 이거 어.
와.
제가 이거 한다니까 해줬어요.
캠도 안 켜놓는데 이거 무슨 뭐
<laughs>
어.
데코레이션 야무지게 해놨네.
아, 어쩌라고요, 수르타크님.
아, 그니까.
역시 어머님의 사랑은
어. <laughs>
<laughs> 안주는 치킨.
저도 끝났습니다.
안주는 치킨. 어.
동족 상잔.
자 이제 우리 우 <laughs>
아, 한번 뜯어볼게요. 일단 첫 번째 온 거.
어. 뭐야?
와, 뭐야? 뭐예요?
와.
육회! 고추장 육회라고 적혀있었거든요?
네.
와우!
오, 맛있겠다, 이거.
아.
근데 감다살, 안주티.
어 꼬치도 맛있을 것 같아 가지고.
오징어가 들어있어.
와, 맛있겠다!
어.
반건조 오징어. 수박!
아 예 수박.
맞죠?
와, 와!
예 수박.
와.
이게 제일 황당했는데
너다.
저게 뭐야?
<laughs>
와, 뭐야? 한라봉?
한라봉 케이크라고 적혀있었어요, 근데.
와.
<laughs> 끠끼 끠끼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?
아, 저 들었습니다.
<laughs> 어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일을 기억하십니까? 그때 우리의 종겜동이 처음 태어나고 이렇게까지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벌써 오늘, 오늘부로 오백 일을 맞이했습니다. 여러분들의 열렬한 활동과 어, 성원 덕분에 여기까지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정말 다들 어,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도 너무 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종겜동 감사합니다. 화이팅! 건배!
건배!
화이팅!
짠!
화이팅!
짠! 뭐야?
아, 여기다가 옮기고. 누가 이렇게 맛있게 찹찹거리지?
음.
코카 밥 먹는다.
코카 밥 먹는 중.
아! <laughs> 진짜
음흠.
나 근데 머동
코크 같아.
얘기 아.
기뻐요.
<laughs> 안 돼.
저도요.
우정잉 락교 아.
아이.
<laughs>
종겜동에 배그 붐이 불었잖아요.
음.
근데 솔직히 제가 배그 처음 하자 했을 때 님들 뭐라 했어요? 뭐 배그 왜 하냐? 배그 그거 뭐 재미도 없는데 그거 왜 하냐? 막 이래놓고 지들이 재밌어서 아직까지 하잖아요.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떠한 염치 같은 게 있으신가 해가지고.
아이 전혀 없고요.
전혀 없죠. 아니 게임이 재밌는 건데 뭐 어쩌라고요.
맞아요. 아
음.
저는 응원했어요, 우정잉님.
아 하니까 재밌더라고요 저도.
음음음. 뭐 평소에 저도 종 종종 했거든요.
책임감이죠, 책임감. 그래도 한 번 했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매듭을 지으려고 하는 그런 책임감이죠.
음음.
내 소리야. 본업도 내 그럼 본업에 대한 책임감은 없, 없는 거예요, 님은?
그쵸, 그쵸. 어 수탁님 지금 술에 손 왔다 갔다 하잖아요.
<laughs>
원샷 해?
<laughs>
원샷 해?
아, 죄송. 아, 죄송해요.
보주망태 가자!
음.
종겜동이 존댓말만 쓰지 사실 뭐 표현할 건 다 하기 때문에.
그렇죠, 그렇죠.
맞아. 욕보다 심한 말 한 번씩 해.
그 끠끼님이 자주 수탁님한테 그러잖아요. 닭털 뽑는다느니 무슨 뭐 어?
맞아.
보면은 열받아 가지고 어떻게 한다느니.
아니, 아니 근데 수탁님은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사람 한 번씩 괴롭히잖아요. 모도님 빼고.
그건 맞아요.
좀 그냥 당해요.
뭘 당해.
네?
<laughs> 도라이신가?
맞아. 어쩔
미친 거 아니야?
그니까.
어쩔 수 있는데 당해야지.
뭐 복날인데 닭 한번 잡아야겠다.
어.
사장님에게 종겜동을 만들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?
네. 아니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종겜동을 만든 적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.
네. 그럼 저희 뭐 자연 발생됐나요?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다 같이 모였는데 그 인원들이 종겜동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. 결이 같은 사람이 필요를 했고 왜냐면 저도 그때 당시에는 정말 너무 혼자 하는 걸 좋아했고 외딴섬이었기 때문에
음.
네.
근데 그래서 이제 약간 혼자 하는 사람이 누구 있는지 약간 알아보다가 끠끼 님이 저랑 같은 스타일이라고 해 가지고 그때 제가 먼저 갔었죠. 방송에서 물어봤는데 끠끼 님이 좀 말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때 당시에.
그때는 진짜 수탁님 무섭고
음.
그때 그래서 갔죠. 저도 사람이 좋은 줄 알고 이렇게 데려왔는데
진짜 인성 대박이고 진짜 너무 착하고 마냥 sweet하고 마냥 그냥 친절하고 되게 멋있는 사람일 줄 알았는데 이제 멀리서 봤을 땐 그런 <laughs> 가까이서 보면 약간 그 혐오감이 살짝씩 올라오는.
욕쟁이 할머니일 줄은 상상을 못 상상을 못 했
혐오감 혐오감이라뇨 끠끼님.
아니 아니야, 사람은 착, 좋고 좋아요. 착하고 저, 저
사람은 착해.
네네.
착한데 약간 한 번씩.
난 사람도 싫던데.
이보세요. 어허!
아, 죄송해요.
원 원샷 할게.
어디
원샷 할게.
아, 네가 수탁만 아니었으면, 네가 구심한 유튜버만 아니었으면 내가 이렇게 안 참아, 새끼야.
<laughs> 안 돼.
근데 여러분들 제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최근에 머독님 팬카페 누가 제일
네.
음.
또라이인지 그거 투표했는데 수탉님이 일 등을 하셨어요. 그게 어떻게 되냐면 수탉이 일 위고 약간 차이나게 끠끼 머독 약간 비슷하고 그 다음에 완전 차이나게 바로 나. 정상인.
아 근데 저는 왜죠?
음 정상인은 아니고요. 음.
저는 왜 제가 일
왜, 왜
모르는 게 또라이 같은 거야.
등인지를 아 솔직히 아니 저는
모르는 게.
모르는 게 완성이긴 해.
약간의 장난꾸러기 정도?
아, 진짜 장난 두 번만 장난꾸러기였다간 진짜 큰일 나요.
<laughs> 아. 장 약간의 장꾸라니요.
진짜.
또라이 일 등이 이제 수탉님이라면은 이 등은 또 끠끼 약간 그런 맛이 있잖아요.
네. 네.
아, 그거
근데 끠끼님은
맞아.
제가, 예, 아니요, 그거 제가 얘기 안 했는데, 모동님이랑 저랑 동점인 게 이해가 안 가요.
저도 예 그러니까 저 그러니까 저는
<laughs> 모동님 또라이잖아요.
아니 저는 저는 왜 저런 사람을 놔두고 제가 일 등 해 주는지 이해를 못 하겠네요 저는.
<clears throat> 근데 끠끼는 약간 은은한 그 광기가 있고 머독님은 약간 방송 광기?
아.
방송용 광기가 살짝 있어.
그러니까 저 그 저는 방송적인 광기만 있는데 끠끼는 일상과 그런 방송 둘 다 약간 은은한 또라이가 있어 가지고 예.
아니, 저, 그래도 모동님이 훨씬 그거, 나, 너무 점수가 높아야 되는데, 아,
음.
아 저는 그 방송적인 그런 것만 생각한 거고 하는 거고 끠끼님은
좀. 아니, 모동님 평소에 카톡할 때 보면, 보는 것도 약간 또라이 같아요, 모동.
끠끼님이 약간 더 그러니까 끠끼님은 약간 저기서 저 말을 한다고 하는 그런 게 있죠. 의외 의외성 약간 그런 거.
그지?
의외성에서 나오는 어 저 갑자기 저런다고 하는 거기서 나오는 약간 또라이 광기가 있는 것 같아요.
의외로.
광기를 표방하지만.
지금 혼자만 쓰리디야 지금.
아니, 저, 저 젓가락질 봐. 저 젓가락질로, 저, 이거 봐, 저, 뭐 보고 싶어 유튜브에서 봐, 이 닭대가리야.
저 혼자만 쓰리디야 저거.
<laughs>
젓, 젓가락으로 삿대질하는 거 보세요, 회장님.
아, 음.
빨리 혼내주세요, 닭대가리.
뭐 저 사람 저거.
저거, 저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, 저거, 손가락 저거 봐.
버르장머리 없긴 해.
닭발 부러뜨려 버려.
<laughs>
그냥.
좀, 아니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
제가 볼 때 끠끼님 지금 이 이 이게 약간 취한 취했을 때 나오는 자세 같고요.
아, 그런 것 같아.
<laughs>
끠끼님 약간 취하면 취기 올라오면 졸리거나 그런 스타일이세요?
아니요, 저 잘 안 졸려요.
어 그래요?
네,
근데 말투가
음.
괜찮아요.
귀여워졌는데 살짝?
<laughs>
끠끼는 원래 귀여웠어?
그렇긴 한.
음.
그만해!
감사합니다.
어 질투 뭐야?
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
정말. <laughs>
분위기 좋다. 짠.
짠!
짠.
으아.
짠.
짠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저 약간 취기가 올라온 듯.
하... 저, 저도요.
네.
저도 너무 마셔가지고.
아 수탉님이 근데 술을 잘 드신다.
아니 근데 저희 저는 하이볼로 마신 거라서 사실상 이제 뭐 한 잔 이렇게 이거 이거 한 잔씩 타 가지고 마신 거라.
근데 수탁님은 저게 주사일 수도 있어요. 지금 말 많아지셨잖아요, 막.
음?
근데 좀 늘긴 했네, 말이.
구나. 어, 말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저게 주사할 수가 있어.
아니 저는 기분이 좋은 거죠. 왜냐면은 종겜동의 오백 일 기념해서 그래도 다 같이 이렇게 모여 가지고
<laughs> 지금도 술 취한 것 같은데 좀 술 취해서 저러는 거 아니?
술 먹방을 한다는 아니죠. 저 저 술 진짜 안 취했어요.
음, 음.
아, 아, 야, 저분 취했다니깐요.
어? 지금이요?
아니 취기로 따지면은 한
저,
취기를 빌려.
한 한 십오, 이십 퍼?
저는 한 칠십?
그러니까.
그러니까 제가 볼 때 끠끼님도 한 칠십오 정도?
아니, 저는 진짜 근데 멀쩡해. 약간 알딸딸한 느낌. 맞아요.
머독님이 피곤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그럼 지금 하시죠? 시원하게. 누구 하나 하자고 시원하게 얘기 안 하니까.
그럴게요.
가위바위보.
와, 끠끼 발전했다.
그럼
갑시다!
좋아. 그럼 시원하게 한번 배그도 한번 조져볼까요? 음주 배그?
네!
오케이.
가시죠!